우리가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어떤 환경에서 자라는가가 참으로 중요하죠. 맹자 삼천지교라고 했나요? 환경 때문에 사람이 만들어지고 변화되어지고 사람의 미래가 결정이 되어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학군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또 친구들을 말합니다. 친구가 누구인가, 누구와 함께, 또 어떠한 문화, 어떠한 환경, 어떠한 지역에서 자라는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신, 우리가 하나님을 통하여서 은혜를 얻은 것은 어떠한 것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게 되어졌다라는 거죠. 그전에는 우리가 어둠의 세력이라 그럴까요? 어둠의 세력에서 살아갔습니다. 어둠의 세력에서, 어둠의 나라에서 살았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온갖 부정, 거짓, 술수, 시기, 질투, 그것이 당연시 되어지는, 그래서 내가 거짓말하고 또 거짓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하고 그런 헛됨, 그런 부조리, 불합리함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이었고 모든 것이 다 불안한, 또 옳지 못한 줄 알면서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 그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일반화가 되어졌으니까요. 그것이 그 어둠의 세력, 어둠의 나라의 법이었었으니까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그 어둠의 세력에서, 어둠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는가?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정의가 흐르는, 정의가 물같이 아름다운 것, 진리라는 것. 그래서 거짓, 그런 어떤 더러운 그런 것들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성품, 사랑, 온유, 이러한 것들이 지배하는, 그래서 내가 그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나라로 우리가 옮겨졌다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가 이러한 나라가 바뀌어졌는가? 내가 어떻게 그러한 어둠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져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그 나라에서 주는 혜택들. 나라에는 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법이 있다는 거죠. 그 법은 완전한 것입니다. 그 법의 아래, 그 하나님의 통치 아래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진 것. 그것은 골로새서 1장 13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그 흑암의 나라, 어둠의 나라에서 꺼내어 주셔서, 건져내어 주셔서 어디로? 사랑의 아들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 예수님이 치리하신 예수의 왕, 예수님이 왕이 되어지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그 왕의 지혜와 왕의 능력으로 정말 기쁘고 또한 만족된 삶을 그 왕 때문에 즐거워할 수 있는, 또 왕 때문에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신분 변화, 그러한 세상의 변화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어떤 나라에서 <clears throat> 어떤 환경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둠의 나라, 분명히 여러 가지 불합리한 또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비록 우리가 육체가 이 어둠의 나라에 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가 우리를 꺼내어 건져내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 주셨기 때문에 만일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들의 몸, 우리들의 마음, 우리들의 영혼은 그 예수 그리스도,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 치리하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다스리시는, 나의 잘못되어진 나의 또 행하는 모든 것들을 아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그 예수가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뜻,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관리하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능력을, 그 손길을 분명히 경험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신분 변화, 이런 환경 변화를 일으켜 주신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음으로, 이것을 인정함으로 정말 어떻게 하나님께서 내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시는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나라된, 예수의 나라된, 그 예수가 왕이 되어진 그 혜택을 분명히 오늘도 매 순간마다 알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주인 되신 예수님으로 즐거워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